택시 뒷문이 자동문이어서 짐을 들고 있을 때는 정말 좋겠어. 한국 유학생 친구가 자동문인 걸 모르고 손으로 열었더니 외국인인지 물어봤대. 아사쿠사에 들러 스카이트리를 보러 가는데 같이 갈래? 저 마크는 뭐야? 칠십 세 이상의 고령자가 운전하는 차량을 의미해. 버스는 한국과 똑같이 앞문으로 타네. 지방으로 가면 뒷문으로 타고 앞문으로 내리는 버스도 많아. 시노비의 토막 상식. 노선이 긴 버스들은 뒷문으로 타고 앞문으로 내리는데 거리에 따라 요금을 지불해. 후불 요금제 버스는 지방에 많아. 다음 역에서 환승해야겠네. 요금이... 일본은 운영회사가 다르면 표를 다시 사야 됩니다. 시노비의 토막 상식. 한국은 전철, 지하철의 운영회사가 달라도 목적지까지 표를 한 번만 사면 되지만 일본은 운영회사가 다르면 표를 다시 사거나 운영회사에 따라 추가 요금을 내야 하는 경우도 있어. 시노비군, 소개해주고 싶은 여행지 있어? 아주 많지. 시노비의 토막 상식. 나라현에 있는 도다이지는 일본 최대의 목조 건축물인 대불전과 최대의 청동불상, 그리고 수많은 사슴으로 유명한 곳이지. 효고현에 있는 히메지성은 일본에서 가장 아름다운 성으로 알려져 있어. 백로가 날개를 펼친 모습 같다 하여 백로성이라는 별칭도 있어. 천구백구십삼 년에는 히메지성 전체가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어.
학습 목표. 일본의 교통문화에 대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일본의 지역별 관광지에 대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교통 관광에 대해 비교하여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일본 차량은 한국과 반대로 자동차의 운전석이 오른쪽에 있으며 도로 왼쪽으로 주행합니다. 교통수단으로는 버스, 전철, 택시, 자전거 등이 있습니다. 일본의 좌측 통행은 영국의 교통제도에서 영향을 받았습니다.
운행 노선이 짧은 균일 요금 버스는 앞문으로 승차하고 뒷문으로 내리는 경우가 많고, 운행 노선이 긴 버스는 주로 뒷문으로 타고 앞문으로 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금은 탑승할 때 뽑은 적립권 번호에 따라 이동 구간만큼 지불합니다. 교통카드를 사용할 때에는 별도로 적립권을 뽑지 않고 버스를 타고 내릴 때 카드를 단말기에 대면 됩니다. 일본의 전철은 제이알과 사철로 구분됩니다. 제이알은 국영철도를 분리하여 설립된 철도회사의 총칭이며 사철은 민간철도회사를 말합니다. 전철은 속도 및 역의 정차수에 따라 보통, 중급, 쾌속, 특급으로 나뉩니다. 요금은 일반 승차권으로 이용 가능하지만 운영회사에 따라 추가 요금을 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이알 철도에서 운영하는 그린샤는 우등석에 해당되어 일반실 요금보다 비쌉니다. 일본 택시의 뒷문은 자동문이기 때문에 직접 여닫지 않아도 됩니다. 기본 요금은 지역에 따라서 다릅니다. 자전거는 등하교와 출퇴근 등 일상생활에서 많은 사람들이 애용하는 교통수단입니다. 자전거를 구입한 후에는 도난 방지를 위해 자전거 방범 등록을 해야 합니다. 자전거는 정해진 자전거 주차장에 주차해야 합니다. 자전거를 자전거 주차 장소가 아닌 노상에 방치할 경우 지방자치단체에서 견인합니다. 견인된 자전거는 보관소에 일정의 보관료를 지불해야 돌려받을 수 있으며 일정 기간이 지나도 찾아가지 않는 자전거는 처분됩니다. 일본에서 가장 보편적인 자전거입니다. 핸들이 안쪽으로 휘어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번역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여 포스터의 캠페인 내용을 검색해 봅시다. 개정된 자전거 안전 이용 다섯 가지 규칙을 지킵시다. 일. 차끼리 원칙, 좌측 통행, 인도는 예외, 보행자를 우선. 이. 교차로에서는 신호와 일시정지를 지켜서 안전운행. 삼. 야간에는 라이트를 점등. 사. 음주운전은 금지. 오. 헬멧을 착용.
일본의 자전거 안전 이용 규칙에 대해 더 검색해 봅시다. 일. 도로 이용 시 적절한 속도 유지하기. 이. 자전거 주행 중 휴대전화 사용 금지. 삼. 자전거 주행 시 우산 사용 금지. 사. 자전거 주행 시 이어폰 사용 금지. 오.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전거 이용 금지. 육. 차단기가 내려와 있는 건널목 진입 금지. 승차권은 역내에 설치되어 있는 발매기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신용카드나 모바일 결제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미도리노 마도구치에서는 제이알 티켓과 관련된 모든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운영기관이 달라도 무료 환승이 적용되지만 일본은 운영 주체가 다르면 티켓을 별도로 구매해야 합니다. 협약을 맺은 회사 간에는 요금을 할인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스이카, 파스모, 이코카 카드와 같은 교통카드는 현금 충전 후 전철, 지하철, 버스뿐만 아니라 쇼핑 등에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대중교통 요금이 비싸기 때문에 할인이 적용된 여러 가지 정기권이 있습니다. 일본은 스크린 도어가 설치되지 않은 역들이 아직 많습니다. 이는 스크린 도어의 설치 비용 문제, 여러 종류의 열차가 동일 레일을 이용하기 때문에 타고 내릴 때 열차마다 출입문의 위치가 다른 상황 등과 관련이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자동차를 구입할 때 보관 장소, 즉 주차장의 소재지를 경찰서에 제출해야 합니다. 집에 주차 공간이 없는 경우 월정액 주차장에 계약을 하고 차고 증명서를 발급받아 제출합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자동차 안에 연락처를 남기지 않습니다.
일본 고속도로는 이동 거리가 길고 제한 속도도 팔십 킬로미터 내외인 곳이 많습니다. 화장실이 있는 고속버스도 있습니다. 일본 고속도로 휴게소는 service area와 parking area로 나눕니다. Service area는 parking area보다 규모가 더 크고 푸드코트, 특산물 매장 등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Parking area는 간단한 푸드코트나 편의점만 있는 곳도 있습니다. 면허 취득 일 년 미만의 운전자임을 알리는 표식으로 면허 취득부터 일 년간 차량 앞뒤에 의무적으로 부착해야 하는 마크입니다. 칠십오 세 이상의 모든 고령 운전자와 칠십에서 칠십오 세 연령의 운전자 중 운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신체적 기능 저하가 있는 운전자가 차량에 부착하는 마크입니다.